아, 배고파. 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가성비 노트북 추천드리려고 왔습니다. 배가 많이 고픈 관계로 굵고 짧게 신속하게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총 3가지 제품 골라봤습니다. 오늘은 되게 특이하게 이 3가지 제품들을 제가 직간접적으로 다 써본 제품들이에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보장이 되고 있다. 퀄리티 부분에서는 보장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3가지 제품 추천드릴 거고요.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가성비 노트북이긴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에 더 충실한, 게이밍 성능에 더 충실한 그런 노트북을 요리조리 골라봤습니다. 하나씩 보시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품입니다. ACER Nitro5. Nitro 5의 9세대 i7 GTX 1660 Ti 제품 제가 리뷰했었죠. 네, 리뷰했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부족한 뭔가가 있었어. 예, 가격적인 측면에서 솔직히 조금 과거의 니트로 5보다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i5가 장착된 니트로 5 9세대 제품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추천을 드려요. 우선 i5로 CPU가 quad core긴 하지만, 네, 6코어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GTX 1660 Ti가 장착이 돼 있어서 웬만한 게임은 다 돌릴 수 있습니다. 배그 풀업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그런 사양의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게임 성능 배그, 상업 가능하고, 동영상 편집은 좀 중간밖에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쿼드 코어이기 때문에 6코어가 아니라서, 네, 그 부분이 있다. 그리고 사무 업무 용도로는 상에서 반절이 빠져 있다. 이유인즉슨 무거워. 예, 무겁습니다. 2.2kg로 무거운 제품이라 들고 다니기는, 등골이 휠 정도로 좀 무거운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상세하게 제품 들어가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서 보시면 약 148만원에, 아니, 114만원에 구매 가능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 이용하시면 10만원 정도 까지긴 하네요. 네, 저는 참고로 현금몰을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그건 호불호가 있으니까 잘 판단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장성 포트 구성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몰라 몰라 어딨냐, 포트 구성아, 포트 구성아 어딨니? 예, 여기 있습니다. 포트 구성이 좀 조촐해요. 네, 켄신라 있고 유선랜 포트, HDMI, USB Type-C, full size USB 하나, 둘, 세 개, 콤보 아답터. 보통 디스플레이 포트라든지 혹은 SD 카드라든지 뭔가 또 넣어줄 만한데 포트 구성이 그런 게 없다라는 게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하지만 확장성은 괜찮아요. 확장성 램 슬롯 2개 있어서 SSD, 아니 램 2개 껴서 32기가 만들 수 있고, 그리고 M.2 슬롯 하나 있고요. 그리고 SATA 하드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의 제품. 네, 그래서 만약에 다른 영상 편집 그런 것보다 나는 게임에 좀 올인하고 싶다, 가성비, 게임 올인한 가성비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해당 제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게이밍스럽죠. 네, 게이밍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이밍 노트북 들고 다녀도 안 쪽팔린 분들은 들고 다니셔도 괜찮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무난한 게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Nitro5 9세대에 장착한 제품 추천드려봤고요. 다음 요 제품. 네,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봤던 그 한성의 그 한성이란다 게이밍 노트북을 다 싸잡아 봐서도 제일 발열을 잘 잡았던 제품이에요. 예, 최고의 제품. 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리뷰용으로 안 받고 제 친구 사는 거 이렇게 몰래 슬쩍 해갖고 리뷰했던 제품인데 정말 만족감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TFG255X. 이 제품 같은 경우는 i7 9세대 9750H, 네, hexacore 코어 6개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동영상 편집으로는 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벤트 할 때 딱 16기가 때 딱 샀거든요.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요. 그때 신의 한 수였습니다. 참고로 그 친구는 지금 중국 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1650이 들어가 있어요. 1660 Ti보다 낮은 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과거에 GTX 1060 정도, 예, 그 정도 성능. 하지만 배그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옵션 타협만 하면 배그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고 동영상 편집 빵빵하게 가능하고 사무 업무 용도로도 쓰기에도 충분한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열을 진짜 잘 잡았던 게 최고였던 것 같아요. 참고로 여기 제가 리뷰한 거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개봉기, 성능 리뷰, 허접한 최종 리뷰 이렇게 있죠. 이런 리뷰들 찾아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고 스킵하지 마시고요. 자, 좀 더 들어가서 제품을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제품 디자인도 되게 괜찮았어요. 약간 그 매트한 바디에 무난하면서도 애플 로고 붙이면 왠지 애플 필이 뿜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포트 구성도 한번 쭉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포트 구성도 아주 아주 혜자스러워요. 자, full size USB 하나, 둘, 세 개 들어가 있고요. SD카드 있고요. 유선랜 포트, 마이크, 헤드폰 잭 있고요. 뒤에 들어가면은 HDMI 미니 DP 있고 USB Type-C 있고 전원 포트. 그래서 디스플레이 모니터 3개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노트 모니터까지 하면 4개까지 연결 가능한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네, 그런 정도의 뛰어난 확장성과 그리고 예, 램 슬롯 2개, 램 슬롯 2개, 여기 어디냐, 2개 있어서 32개까지 업그레이드 가능. 얘는 M.2 슬롯이 2개야. 하드는 없고 좀 슬림하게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하드를 설치할 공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용량 확장은 M.2 슬롯으로만 해야 된다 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참고적으로 해당 제품 모니터가 꽤나 괜찮아요. NTSC 72%, 그러니까 sRGB, 뭐라 그럴까, 웬만한 그래픽 작업 하는 데는 괜찮습니다. 완전 전문가, 완전 전문가들은 맥 쓰시죠? 네, 네. 완전 전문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저처럼 이게 유튜브 좀 편집하고 포토샵 조금 하는 정도의 모니터 성능은 충분히 나와주는 그런 색 재현율이 나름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하긴 하는데 게임이 메인이 아니라 좀 더 성능 좋고 그래서 영상 편집도 하고 여러 가지를 같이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해당 제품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진짜 발열 진짜 잘 잡았어요. 최고. 네. 그런 제품이다. 네, 제가 사랑하는 제품. 자, 마지막 제품. 이 제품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MSI 제품이죠. 상당히 만족감이 괜찮았습니다. 네, 해당 제품 또 리뷰가 있어요. 리뷰 보시면은 두 가지 리뷰가 있습니다. 개봉기 있고 성능 리뷰 있습니다. 썸네일이 좀 바뀌었죠. 나름 신경 썼어요. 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성비, 게이밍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앞서 얘는 CPU를 희생했고 얘는 GPU를 희생했고 얘는 나름 둘 다 챙기면서 가성비를 쪽 챙긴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름 8세대긴 하지만 아직 9세대랑 8세대랑 성능 차이가 5% 내외밖에 안 나거든요. 그리고 i7 6, 6코어, 예, hexacore 들어가 있고 나름 아주 나름 발열을 잡았습니다. 85도 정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90도 안 넘는 나름 하이 퍼포먼스의 CPU를 장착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도 GTX 1660 Ti가 가성비 좋은 Ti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웬만한 게임 배틀그라운드 풀업으로 너끈히 돌릴 수 있는 그런 사양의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도 단점이 있죠. 단점이 있기 전에 우선 포트 구성 한번 간단하게 보고 갈 수 있도록 할게요. 포트야 어디 있니? 여기 있다. 포트 구성 이렇게 있습니다. 마이크, 헤드폰, USB Type-C, 미니 DP 포트, USB full size 하나, 둘, 세 개 있고, HDMI 있고, 유선랜 있고, 캐시락 있고, SD카드 필요한 거 다 있어요. 디스플레이 포트 2개 있어갖고 모니터 2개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하죠. 하지만 단점이 있었으니 확장성도 괜찮고, 네, M.2 슬롯, 2 슬롯, 슬롯이 2개 있고, 그러니까 M.2 슬롯 2개 있고 하드도 낄 수 있어요. 네, 다 좋았는데 첫 번째 단점, 무게가 무거워요. 2.3kg. 그리고 두 번째 단점, 얘가 디스플레이가 wide view거든요. Wide view인데 이게 TN 패널에, 그러니까 약 TN 패널에다가 뭔가 이렇게 효과를 줘갖고 시야각을 넓힌 그런 거예요. 그래서 틀어다 보면은 이게 조금 시야각이 안 좋은 부분이 없잖아 있긴 해요. 그런데 NTSC가 94%로 색재현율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각도 딱 잘 맞춰서 딱 보면은 잘 맞출 필요도 없어요. 대충 맞춰도 되게 색감이 잘 나오는 그렇긴 한데, 만약에 들어 누워서 이렇게 영화를 본다든지 그럴 때 약간 거슬릴 수 있다 정도가 단점인 그런 제품. 하지만 가성비 차원에서 최고. 네, 가성비, 예, 그 어느 것도 타협하지 않은 그런 가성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게이밍 노트북 한번 추천 들어봤고요. 아, 요번 달 하이브리드가 조금 애매해요. 이거 추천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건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그거 말고 윈도우가 들어간 제품은 한번 다음 기회에 한번 윈도우 기본 포함된 제품들 한번 추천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한번 맞춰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네, 입으로만 한번 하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 갖고 좀 정신도 없고 좀 힘이 많이 빠지고 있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면서 해당 영상 줄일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영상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